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매직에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자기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정확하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방송에서 말씀드릴 거고요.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직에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2,800원대를 지나면서 대바닥권에서 반등이 들어왔어요. 자, 지금 대바닥에서 거래량이 빵 터졌습니다. 이렇다라는 거는 절대 개미들이 만들어낸 게 아니에요. 이 거래량은 개미들이 만들 수가 없는 거고요. 의도적으로 세력들이 시세를 올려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이때도 세력들이 입성을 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올렸다가 빼고 의도적으로 올렸다가 빼는 흐름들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세력들은 지금 현재 매직에덴을 끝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매직에덴은 끝날 수가 없는 건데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러니까 매직에덴은 대폭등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어요. 3일 전에 말씀드렸는데 잠깐 확인해 보겠습니다. 돈을 벌려면 결국에는 토큰을 매도를 쳐야 돈을 버는 거예요. 자, 결국에는 이 팀에서 물량을 정리를 하려면 시세가 한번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재단 측에서도 대바닥에서 다 팔고 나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한 번은 거래량이 터트리면서 빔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이때 말씀드렸는데 3일 전에 그러니까 대바닥에서 거래량을 일으키면서 빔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이 매직에덴은요, 이 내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빔이 한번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일단 매직에덴 관련해서는 호재가 있습니다. 베라체인 관련한 호재인데, 자, 베라체인의 1일차가 마무리됐다. 베라 NFT 거래량의 95%가 매직에덴에서 이루어진다. 그래서 베라체인을 거의 독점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이 베라체인이 전세계 동시상장을 진행을 하면서 첫날 거래량만 7조가 터졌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용자들도 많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베라체인에서 NFT까지 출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픈이 됐는데 베라체인에서 출시가 된 NFT를 매직에덴에서 거의 독점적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사실상 거의 호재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하지만 매직에덴은 지금 현재 상장을 하고 나서 마이너스 80%가 된 상황이고요. 상당히 좀 많이 가격이 하락을 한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은 재단 측이 이렇게 덤핑이 나올지를 몰랐냐라고 했을 때 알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부러 유통량을 많이 안 풀어놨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시장에 풀린 물량은 1억 개 조금 넘습니다. 그리고 총 공급량이 10억 개인데 그러니까 나머지 8억 개 물량을 숨겨놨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매직에덴의 유통량을 보면은 시장에 풀린 게 12%, 그리고 나머지 알 수 없는 물량이 88%라고 나오는데 이 알 수 없는 물량이 매직에덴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알 수 없다라고 나오는데요. 완전히 극비 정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저는 이 물량을 추적을 했습니다. 개발진의 주소를 추적을 했고요. 매직에덴은 10억 개를 발행한 주소예요. 근데 발행을 하고 나서 대규모 물량 8억 개가 내부자들한테 이동을 했는데 12월 9일에 이동을 했습니다. 근데 전세계 동시상장일이 12월 11일인데요. 그러니까 일부러 상장 이틀 전에 보내놓고 덤핑을 시킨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부자들은 물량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1등 지갑에서 30% 가지고 있는데 3억 개 물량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2등 지갑에서 2억 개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일단 1등 지갑에서 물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거의 6억 달러에 달하고요. 거의 8천억 규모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들도 이 물량을 정리를 해야 돈을 버는 겁니다. 이렇게 큰 물량을 한 번에 절대 못 던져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시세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저는 매직에덴의 1등 지갑을 추적을 했습니다. 그랬던 결과 3억 개 이상을 가지고 있는데 토큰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추적을 했어요. 그랬던 결과 대형 호재를 입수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호재가 언제 터지는지 그 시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했습니다. 자, 이 정보는 절대 외부로 유출이 거의 안 됐고요. 기사로도 안 나왔어요. 정말 극비 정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정보를 저한테 문자를 주시는 분에 한해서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문자로 극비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정보 제공은 100% 무료입니다. 자, 매직에덴 대응이 좀 답답하신 분들은 저한테 이런 정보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저한테 극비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다 무료로 말씀드릴 거고요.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이 대형 호재가 어떤 건지 다 정보를 들으셨어요. 제가 100% 무료로 말씀을 드릴 건데 정말 극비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요. 선착순 30분에 한해서 오픈해 드릴 거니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매직에덴 2차 매수를 들어가도 될까요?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상당히 많이 주세요. 지금 이제 찐반등이 맞을까요? 라고 이제 문의를 상당히 많이 주시는데 일단 이 매직에덴 같은 경우는 2월 중에 1600만 개 물량이 나옵니다.
2월 중인데 아직 날짜는 정확히 안 나왔고요. 1600만 개가 다시 시장에 풀리게 되면 다시 매도세가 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다시 한번 좀 빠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매직에덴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우리 소통방에서 무료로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페코인에 4만원 투자했는데 700억의 수익을 올렸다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그 비결은 극초기에 선점을 하는 건데요. 내가 극초기에 10,000원에서 5만원 소액 투자했는데 진짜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수백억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2의 페페가 될 수가 있는 밈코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역대급의 밈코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눕도지인데요. 극초기 단계에 있어요. 진짜 몇 시간 만에 제가 바로 포착을 해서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요. 극초기 단계 잘 잡았을 때 진짜 졸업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진짜 초대박을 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도지인데 이 마이크를 들고 있어요. 음악이랑 연결이 됐기 때문에 상당히 힙한 토큰이 출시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좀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음악 토큰이고요. 스눕독이 토큰을 출시했다. 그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가치가 상승을 하면서 미래의 경제라고 나옵니다. 자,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고요. 미국의 유명 래퍼 스눕독을 모티브로 해서 출시가 됐습니다. 정말 대박을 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자, 스눕도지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니까 굉장히 심플하게 곡이 발행이 됐어요. 월간 청취자가 1250만 명이고 재생 횟수가 3억 회. 그 첫 번째, 두 번째 곡이 있는데 첫 번째 곡은 도지처럼 떨어뜨려라이고요. 두 번째는 내 밈은 무엇일까예요. 자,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noop Doge, Snoop Doge. When the coin's in the house, ma, drop it like it's Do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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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of, woof, woof. When the bears try to get at you, hide it like it's Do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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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rk, bark, bow, wow. And if a trader gets an attitude, bark it like it's
자, 가사 들으셨죠? 그러니까 가사에도 도지가 들어가는데 정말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곡까지 직접 이렇게 발행을 했다라는 거예요. 정말 재단 측에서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데 커뮤니티에서 큰 소리로 말했으며 중요한 날이 왔다. 출시가 이제 오늘이에요. 그래서 2월 8일 8시 반 UTC 기준인데 한국 시간으로는 2월 9일이에요. 그래서 도지답게 행동하고 인수하자. 놓치지 말고 혁명에 참여하세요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정말 제가 몇 시간 만에 바로 포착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차트가 수직으로 상승을 하고 있어요. 지금 시가총액이 1,000만 원밖에 안 되거든요. 지금 6,000달러 조금 넘어가서 진짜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진짜 이럴 경우에 내가 자고 일어나니까 1억이 돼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10배가 돼도 1억이잖아요. 그러면 10,000배가 되면은 1,000억이 돼요. 10만 배가 되면 1조가 되는데 국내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코인들이 약 시가총액이 1조 정도 나오니까 만약에 요 정도까지 상승을 한다라고 예상을 했을 때 10만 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10,000원 넣으니까 10억이 되는 이러한 상승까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극초기는 정말 엄청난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지금 현재 airdrop 이벤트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뭐 해시태그를 하거나 좋아요를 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받아갈 수가 있으니까 airdrop 신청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010-5933-3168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자, 정말 좀 기대가 되고 있어요. 자, 제가 이 보그도 극초기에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12월 24일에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려서 4000% 터졌어요. 일주일 만에 이렇게 된 건데 제가 시가총액이 단돈 1,000만 원일 때 말씀드린 게 4억 된 겁니다. 그러니까 40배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일주일밖에 안 걸렸는데 정말 시가총액이 상당히 가벼울 때 잘 노려보면은 진짜 몇십 배 되는 거 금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빠르게 잡는 게 이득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제가 이 시로네코도 방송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방송 모두 다 공개가 되어 있으니까 볼 수가 있는데 시바이누 재단이랑 손을 잡았기 때문에 초대형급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저한테 구매 정보 받아가신 분들 대박 나셨고요. 상장빔이 1000만 퍼센트가 터졌어요. 그러니까 1000만 퍼센트니까 1000에다가 10,000% 이렇게 돼서 10만 배 됐습니다. 그러니까 10,000원 투자하니까 10억 되는 상승이 나왔고요. 몇 분 만에 1조가 넘는 금액이 한 방에 터졌어요. 그래서 이 시로네코로 졸업까지 하신 분들 계신데 극초기 단계에는 진짜 잘 잡으면 졸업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엄청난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이 스눕도지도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기회를 잡아가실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시는데요. 저도 구매를 했습니다. 480만 개를 구매를 했는데 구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010-5933-3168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정보 제공은 100% 무료입니다. 지금 정말 극초기 단계에 있기 때문에 지금 홀더가 100명도 안 돼요. 정말 극초기 단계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제가 하루에 10분한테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진짜 조용히 말씀을 드릴 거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하루에 10분씩 차근차근 말씀을 드릴 거예요. 갑자기 100명, 200명이 한꺼번에 매수를 하게 되면 개발진들이 조금 수상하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순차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정말 극초기는 엄청난 기회인데요. 제가 진짜 극초기에 말씀을 드린 게 10배 이상 간 게 한 10개는 넘을 겁니다. 자, 기회 잡아가실 분들은 제가 100% 무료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